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곳 브이엑스 스튜디오에서는요, 언리얼 엔진을 기반으로 쓰리디 가상 공간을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엑스알과 virtual production을 겸비한 이 국내 최초 하이브리드 스튜디오입니다. 엑스알 콘텐츠 중심의 이벤트는 물론 virtual production 기능을 활용해서 영화와 드라마 촬영 시에 가상 배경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엑스알 기술은 현장에서 바로 씨지가 합성이 되기 때문에 촬영장에 몰입감을 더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정말 추천해까지. 어, 지금 네 분께서 자기소개서 그리고 발전의 기회, 여정의 시작, 정말 추천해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오아시스 프로그램이 얼마나 좋은지 지금 보시는 분들께서도 아마 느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오아시스 프로그램 참여 인턴들과 생생한 경험담을 나눠봤는데요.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 일부 파견 기관에서 영상으로 성과 보고회 축하 메시지 그리고 그간의 오아시스 경험을 해외에서 직접 보내주셨는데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지금 화면으로 같이 함께 만나보시죠.
화재, 운전자 상해보장에 가족 일상생활 중 배상 책임까지. 삼성화재는 보험 하나로 된다는데 한번 만나보시죠.
우리 애가 친구네 가서 게임기를 놀다가 티비 화면을 깼대요.
보험 하나로 가능합니다.
어머.
어머, 나만 가입하면 일상생활 중에 나나 내 가족의 실수로 남에게 입힌 피해를 배상해주는 삼성화재 행복한 안심 파트너가 있으니까 마음 놓으셔도 좋습니다.